당신 생각보다 무자비한 여자로군요. 내 목숨까지도 위협할 수 있겠어.
호수.
그대의 눈은 호수요. 내 마음은 바다요.
내 마음을 알아채셨군요.
두근두근대는 소리가 우리 집 침대까지 들리더군요.
라면을 끓여놨는데 같이 먹으면서 시를 더 읽었으면 합니다.
매일 밤 낭독 연습을 한 보람이 있군요. 자, 이 시를 그대에게 선물하겠습니다.
보배와 같은 당신은 나에게 큰 힘이 되었다.
사랑은 일방통행이 아니고 쌍방이니까요.
아! 그런데 그 책상에 있었던 그 편지는 누구한테 쓰신 거죠?
제 와이프를 위해서 썼지만 제 와이프는 딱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.
잡아주세요! 저는 그 여자가 계속 그렇게 살아 숨쉬는 걸 눈뜨고 볼 수 없어요.
케일라. 당신 생각보다 무자비한 여자로군요. 내 목숨까지도 위협할 수 있겠어.
타작의 길은 한순간이죠.
피할 수 없는 운명이 도달한 건가? 내 목숨은 여기까지로구만.
하늘나라로 가!
오, 엔씨.